어린이날 선물, 고민 끝, 뷔페, 그림책 등 다양한 선물을 추천합니다. ㄱㄴㄷ, 위즈덤, 삼성, 핑크퐁 제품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싱싱한 그림책 뷔페가 열렸어요. 어서 오세요. ㄱㄴㄷ 뷔페를 10% 할인된 가격 11,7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즐거운 한글 탐험을 도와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똑똑한 스마트베어와 함께하는 점잇기 세계여행 그림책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전세계 명소를 점을 찍어 완성하며 상상력과 집중력을 키워봐요. 3위입니다. 핑크퐁 한글 동요 가방 플러스 그림책 세트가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핑크퐁과 함께 즐겁게 한글을 배울 수 있어요. 놀이와 학습을 동시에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 달님 안녕 시리즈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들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림책 빵도둑을 만나보세요. 길벗어린이에서 출간되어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10% 할인된 가격으로 12,600.